수급자분 상담을 왔습니다. 운전해서 오는 처음 오는 동네예요. 여기는 남구 대명동. 운전해서 한 25분 정도 걸렸어요. 그래도 이제 처음 와서 그렇지 좀 길이 익숙해지면은 다닐만 할 것 같아요. 파킨슨이 있다 하셔서 평행 감각이랑 근력 정도랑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도구들도 잔뜩 챙겨왔어요. 어? 서류. 헐. 아, 계약서를 두고 왔어. 내일 다시 와야 되겠네요. 아, 진짜. 와, 다 챙겨놓고. 아, 진짜. 아. 이게 어디 프린트 되는 데 없겠죠? 아, 모르겠다. 아, 지금 다시 갈 순 없어요. 일단 인사를 하고, 인증서가 요분이 방문 간호가 포함되신 거로 오늘 새로 받으셨거든요. 그러면은 인증서를 다시 받고 사정평가를 하고 계약서는 받으러 내일 다시 한번 더 와야 되겠네요. <laughs> 아, 내일 다른 일 없어요. 아, 이 가방 챙긴다고.
<laughs> 진짜. 내일 다시 와야죠 뭐. 이게 운전 잘하려고 지금 운전하는 것만 생각하다가 이 백이 하나 더 있었는데 종이백이. 아, 웬일로 잘 나간다 했다 내가. 아, 됐어요. 내일 한 번 더 오죠 뭐. 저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마스크는 있어요. 근력 확인하는 거, 세라밴드. 그리고 구음장애 확인하는 거. 아하. 종이 서류가 없어요. 종이 서류가. 2시 약속이었는데 조금 일찍 들어가 볼게요. 일찍 들어가 보고 내일 여기 대상자분 편한 시간에 다시 한번 오죠 뭐. 길도 연습할 겸 또 오면 되지 뭐. 어차피 이거 사정하는 거랑 환자 평가하는 거랑 서류랑 뭐 안내랑 다 어떻게 하나 하긴 했어요. 몸이 하나라서. 오늘 막 무슨 첫날부터 가가지고 막 사인 받고 그러면은 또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오늘은 가서 컨디션 상태부터 확인하고 서류는 내일 사인하죠. 아직 오늘 무슨 요일이야? 오늘 수요일이에요. 목요일, 금요일. 아마 시작을 하면 다음 주 월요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차라리 잘 됐어요. 운전 연습이나 해야지 뭐. 그쵸? 정말 찐 당황입니다. 찐 당황. 와. 아, 이거 영상 편집할 생각하니까 너무 아찔하네요. 와, 대박. 아, 이상한 이 보따리 챙긴다고 여기에 뭐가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양손을 닫으니까는 계약서 들어있는 가방을 깜빡한 거예요. 아, 나 못 살아 진짜. 아, 그렇습니다.